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더운 날이에요.
자, 저희들 하동에 오면은 놓칠 수 없는 곳, 자, 하동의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사실은요, 오늘 굉장히 무덥거든요. 찌는 더위인데, 저희들이 사실은 저희들이 머물고 있는 곳에서 버스를 타고 오려고, 예, 100원 버스를 타고 <laughs> 여기 오려고 했는데, 그 시간에 맞춰서 갔는데, 예, 근데 사실, 예, 근데 20분 더 기다리고 또 한 10분 더 일찍 갔나?
100원 버스를 타보려고 했는데 오는 걸 해보려고 맞춰서 넉넉히 맞춰서 나갔는데요. 한 20분 정도 빨리 나갔는데 15분
15분 더 일찍 가고 했는데 버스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나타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거기까지 택시비 또 쓰고 또 여기로 오느라고 다시 택시비를 쓰고 한 거의 3만 원 가까이가 되네요.
예, 택시를 타고, 결국은 저희들이 하동 케이블, 하동 플라이어웨이, 영어로는 그렇게 돼 있군요.
플라이 그냥 웨이, 어웨이 아니고 플라이 웨이.
아, 플라이웨이, 예.
네, 어웨이 안에 따라줘야 돼.
<laughs> 플라이웨이 케이블카를 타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 이 주변에 바로 남해에 접해 있어가지고, 예, 경관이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잘 오긴 잘 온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고, 그죠? 섬들이 있고, 저쪽이 건너편이 결국 남해잖아요. 그죠?
네, 남해가 지금 보이는 거죠.
예, 남해가 있어서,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저 하려 했던 또 모든 걸 보려고 이거 케이블카를 타고 짚라인도 타고 하려고 한 건데 너무 더워서 과연 무리 없을지.
예. 아유, 세상에 오늘 진짜, 진짜 덥습니다.
<laughs>
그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남해를 다 바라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미스트 풀어내는 거 봐요.
예, 기대가 되고.
너무 더우니까 지금 방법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저희들과 함께 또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여기 보니까 성인이, 예, 2만 원이고 크리스탈이 27,000원인데 오늘은 그냥 일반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하동 케이블카가 보이네. 아, 가격.
네, 저희가 지금 케이블카를 먼저 타려고 티켓팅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짚라인을 타고 오면, 먼저 타고 오면, 예, 영수증을 첨부해서 한 사람당 4,000원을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케이블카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영수증. 네.
그런데 저희들은, 예, 짚라인을 오히려 더 늦게 예약을 했기 때문에,
시간상 저희 지금 네. 4시에 타야 돼서. 네. 근데 짚라인은 어차피 예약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케이블카를 타러 들어왔습니다.
먼저 타.
건물 안으로, 내부로 들어왔어요. 어우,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이제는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이 안에, 예, 케이블카, 이 건물 내부에서 조금 여유 있게, 산울림 김창완 작품전?
일단 둘러보고.
산울림 김창완이 또 그림도 그리시는군요. 이야.
여기 이거 있다는 얘기 다 들었어요.
원래 저기 서울대 미대 출신 아니에요?
그래서 이쪽에 하동에 그림전 하는데
우리 산울림 김창완 씨가 이곳에 작품전을, 예.
여기 있잖아, 여기.
자, 음악과 미술. 참 대단한 분이군요. <laughs> 자, 여러분, 날이 너무 더워서 이 예쁜 곰돌인가요?
아, 여기
자, 이 부채를 받으려면 하동 케이블카 구독, 유튜브 구독을 하시면 공짜입니다, 공짜.
매표소에서,
매표소에서.
예, 다른 데서 가시면은 <laughs>
예. <laughs> 자, 귀여운 곰돌이 부채를 저희들이 얻어서 이제 4층으로 올라가서 케이블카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더우니까 이것도 귀하네. 너무 더워. 여기 QR코드 있네. 아,
예, 저희들이 매표소에서 곧장 들어오면 거기가 3층이고요. 예, 한층 더 올라가면 4층입니다. 저는 여기서 4층인 줄 알았더니 한층 더 올라가서 탑승장에.
타고 내려온 다음에 저 야외 정원에 한번 내려갔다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1층에 가방이 녹차 체험장 그런 것도 있네요.
네. 하동 케이블카 해서 이제 여기서 케이블카를 탑니다. 자, 저기 남해가 조금 더 잘 보이는군요. 아이고, 또 모처럼 바다와 섬을 보니까 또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케이블카가 바로 이 남해와 근접해서 위치하고 있군요. 그러니까 이 남해를 바라보는 이 전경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사진도 찍고요. 자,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자, 아마 올라가는데 10분에서 15분 사이라고 하는데 왕복으로 한 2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쁜데
자, 이 산에 보니까 이 하동에 와서 느끼는 점은, 그죠?
이렇게 다 보인다.
지난번에 삼성궁 갈 때도 그렇고 돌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인다.
산에. 저기 좀 보세요. 저기, 어휴, 저렇게 완전 그냥 돌이네요. 돌. 또 비슷한 사이즈의 돌이 아주 옹기종기, 예, 잔뜩 모여 있습니다.
조각조각
또 희한하네요. 저렇게 산에 돌이 잔뜩, 네, 합니다.
새로운 이해가 와. 저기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돌이, 이거 보세요. 다 그냥 돌이에요. 다 돌로 커버되어 있고 군데군데 나무가 자라서 숨겨져 있어서 그렇지 산 자체가 그냥 돌산이네요. 야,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저런 비슷비슷한 생김새나 사이즈가 비슷비슷한 것들로 다 온통 덮여 있네요. 오, 신기한데요?
저건 깨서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신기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일부러 깰 수가 없어요. 이게 신기하네요. 전체가 온통 산이 이렇게 덮여 있는데 여기도 보세요. 밑에 오, 웃기네.
완전히 산이 그냥 돌산이라서 여기 돌을 쌓아야 되네.
오, 이거 특이한데요.
진짜 처음 보는 광경인데.
이런 산도 처음 봅니다.
쓰나미 와서 돌 다 던지고
이야, 이거는 그냥 돌산이네요.
희한한데. 이게 더,
금오산이 아니라 돌. <laughs> 이야, 이거 신기합니다.
이건 너무 희한한 일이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그냥,
온통 이 돌로 이렇게 덮여 있어요. 이거 보세요. 나무 뒤에서 또 돌이고 온통 돌이잖아요.
예,
이야, 이건 참 신비롭네요.
아,
생김새나 사이즈나 비슷비슷해. 보세요. 이쪽도 이쪽도. 와, 난 이게 더 신기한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view가 너무 좋은데, 정말.
자, view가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내려오면서 좀 또 찍긴 하겠지만, 아, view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진짜 너무 view인가 봐. 아,
정말 좋습니다. 야, 이 하동 케이블카 여러분들 오셔서 한번 타볼 만합니다.
아유, 아주 저 남해 쪽으로까지 해서 섬들도 너무 다 보이고, 길이 저렇게 산들이 많이.
아주 view가 좋아서, 네, 그냥 뭐 가슴이 확 트이고 눈이 아주 시원해집니다. 어이구, 정말 아름답고 예쁘네요.
어우, 진짜.
예, 이
Looks like a painting.
그냥
돌산도 <laughs> 신기하고요. 돌이 잔뜩 있는 것도 신기하고요.
예상 밖에 막.
그리고 상당히 좀 높이 올라갑니다. 케이블카가 짧은 거리를 잠깐 타는 게 아니고 제법 그냥 타는 재미도 있어요. 아이고, 예.
와, 진짜 대단하네.
진짜 예쁘네요.
귀야. 멍멍해진다. 산 높아.
자, <laughs> 케이블 타고 정상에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니까 너무 더워서 좀 더위 좀 식히고 전망대에 가려고 지금 아주 좋은 데가 있어가지고, 아이고, 마사지기가 있습니다. 마사지기가 세 대나 있는데, 아이고, 뭐 값도 뭐 저렴해서 지금 2,000원을 결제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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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 <laughs> 아유, 세상에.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깨. 아이고, 좋아라. 아우, 어이구, 상당히 센데요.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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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2,000원이 몇 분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법 마사지기가 아주, 세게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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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되게 파워풀해요. 아우, 아파.
몇 분 하는 거야?
어우, 모르겠어요. 2,000원 넣었는데 얼마나 하는지. 이야, 아니, 땀을 식히려고 했는데 땀이 더 나고 있어. 아, 굉장히, 굉장히 아파요. 아유, 아유,
엄청 센가 보네.
아유. 그동안 마사지를 못해서 근육이 아마 뭉쳐 있어서 더 아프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기계가 아니면 새 거라서 <laughs> 많이 사용을 해서 그런지, 어우, 제법 아주 굉장히 아주 힘이 좋습니다. 자, 2,000원을 냈는데 몇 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뭐 1,000원이든 2,000원이든 내서 잠시 이 마사지기를 한번 즐겨보세요.
아직도 해요?
아유.
뭐 얼마?
아이고, 더위 식히려고 안마 의자에 앉았는데요. 이게 1,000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000원이 뭐 얼마 안 되겠지 해서 2,000원으로 했는데 끝이 <laughs> 없어요. 뭐 얼마나 한 20분 끝없이 그냥 계속 하고 있고 아주 세가지고 땀을 식히려고 했는데 땀이 더 났습니다. 어우, 근데 몸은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여기 또 앞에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오신 분들은 같이 놀이를 할 수 있는 이런 고리 던지기, 투호 이런 것들이 있고요. 마사지기와 간단한 놀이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망대 가는 길로 여기 푸드코트가 있고요. 이 푸드코트를 거쳐서 전망대로 가나 봅니다. 이 옆에 창문을 통해서 이쪽 방향으로 다 남해 바다가 보이고요. 하동 곰빵, 하동 곰슬러시, 하동 푸드코트가 있는데, 핫도그를 비롯해서 돈가스, 우동, 그 다음에 빵들이 있거든요. 자, 전망대 하나 보겠습니다. 와. 자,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온 금오산 정상에서의 전망대입니다. 이건 또 뭡니까? 팽이에요, 팽이? 팽이 의자. <laughs> 자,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대. 오! 보세요. 자, 전망대에서 바라다 보이는 남해 바다와 섬들이 보입니다. 네, 저쪽에 오른쪽 끝까지 아유, 예쁜 섬들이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 야, 이순신 바다공원이 대도 노랑대교 오른쪽으로 해서 이순신 바다공원이 있고, 하동, 뭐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 위에 또 올라갈 수 있군요. 자, 이 오른쪽 방향으로 또 이쪽에 하동의 남쪽 끝 자락과 저쪽 앞쪽에 남해의 섬들이 바다를 경계로 해서 뭐 큰 바다가 아니고 아주 좁은 해역의 바다들로 해서 나눠져 있는데, 제 남해 쪽의 바다 가운데 있는 작은 섬들이 너무 예쁩니다. 아, 보세요. 조그만 섬들이 저렇게 엉기정기 모여 있고, 아, 바다 가운데 훌뚝훌뚝 이렇게 솟아나 있어요. 아이고, 예쁘고 귀엽습니다. 네. 팽이 의자들을 갖고 놀고, 여기 또 더 올라갈 수 있군요. 자, 이 계단 위에 더 높은 곳에서 또 전망대. 저기 무슨, 송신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송신탑과 또 둥근 형태의, 예, 안테나가 있고, 아마 이 송수신탑인 것 같습니다. 헬기가 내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바로 옆에 집 와이어가 있군요. 아, 그냥 바로 옆에 그냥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집 와이어를 탈 수 있는. 어이구,
아이고, 이거 타면 뭐 다리 끄덕거려서 못.
집 와이어를 탈 수 있군요. 바로 옆에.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다리, 나 뭐, 뻗어, 이거 못 돼. 나 겁 많아. 안 돼, 안 돼.
타고 내려오면 10만 원 줬습니다.
안 돼, 안 돼. 나 100만 원 주고 못 내려.
너가 날 100만 원을 줘라. 내가 내려갈게.
아, 네, 상당히 높은 데서 빠른 속도로 내려갑니다.
아, 나 심장 떨려. 야, 시원하다. 와, 또 굉장히.
야, 저희들이 조금 있다가 집와이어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생각하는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높이 내려갑니다. 어이구, 상당히 빠른데요?
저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하고 있어. 이거 코스가 엄청 길어.
어휴, 저 속도가 엄청난데요? 어이구, 이야. <laughs> 자, 그건 그렇고. <laughs> 자, 이곳의 전망 너무나 아름답고 예쁩니다. 자, 하동에 오시면 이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셔서 이 정상에서의 전망이 정말 너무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예. 와, 정말 아주 속이 후련합니다. 아, 네, 전망대에서 한 계단 내려오니까 또 이렇게 스카이웨이 길이 있습니다. 금오산 스카이워크 이용 안내. 아마 여긴 또 다시 여기 갈 수 있는 곳인가요? 네, 스카이워크를 이용할 수 있고 zip wire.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zip wire를 타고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밑에 갔다가 다시?
저희 밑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올라오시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여기서는 따로 혼자서 받기 어려워요.
그럼 올라올 때는 어떻게?
저희 차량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차량으로 올라오고요.
예, 밑에서 교육을 받고 안전서약서 같은 거 쓰고 장비를 같이 입고 안전교육을 받고 올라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여기 갈 수 있습니까? 자, 스카이워크를 왜 아무도 없지, 근데? 시간에? 자, 스카이워크를 이렇게, 그 zip wire 바로 위편으로 스카이워크 있군요. 지금은, zip wire를 이용하는 분들이 아까 전만 해도 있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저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손님들을 운반을 하는 거군요. 나 여기 왔는데? 예. 스카이워크를 타고, 자, 스카이워크를 지금 이용해서, 네, 여기 밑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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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밑에 바로 나무들이 보이고요. 거북인가요? 자란가요? 큰 누런색의, 황금 금오산, 아하, 그래서 금오산이군요. 자라네요. 그죠? 금오산이라는 것이 황금 자라가, 황금 자라산이라는 뜻이군요. 그렇군요. 자, 오늘 맑은 날씨에 아주 덥긴 하지만 전망이 좋습니다. 잠자리가 상당히 많이 날아다닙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 육안에는 지금 잠자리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자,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야, 밑에는 또 밑에가 보여서 오금이 저려요.
네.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아까 오면서 보고 이거 노량대교잖아. 바로 저기가 그러니까 남해읍이야 그냥.
네.
저 앞에 보이는 데가. 하동 화력, 저기 화력발전소래네. 저 무슨 공장 같은 거 있는 거.
이렇게 버스를 타고 사람들이 손님들이 올라와요.
그거 타고 올라온다고. 예. 데려다 주러.
오, 자, 저희들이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에 올라와서 전망대에서 구경도 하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다.
상당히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저기 뭐가 이렇게 또 전망대 저기 있는데요.
군사시설.
산책로 전망대인 것 같아요. 네, 바다와 섬들이 멋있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참 어떻게 이렇게 바위들이 이게 자연 그대로의 이 바위고 돌이라고 그럽니다.
I know. 그래서 노아
이렇게 금오산이 온갖 저런, 그렇죠. 바위 정도의 사이즈죠. 돌이라고 하기에는 좀 큰 사이즈인데 비슷비슷한 모양, 비슷비슷한 색깔의 저런 바위들이 온통 산을 뒤덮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그죠? 네, 아주
해를 맞아.
여기 바람 이렇게 맞으면
저기 시원해. 가서 앉아봐, 거기.
바람이 들어오긴 하군요. 바람이 여기로 들어오긴 하는군요.
그러니까 해가 뜨거워서 여기 앉아야 돼.
거기 앉아서 여보. 거기 앉아봐.